시편 칠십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가 영원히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소서. 주의 의로 나를 건지시며 나를 풀어주시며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나를 구원하소서. 주는 내가 항상 피하여 숨을 바위가 되소서. 주께서 나를 구원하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주께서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이심이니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악인의 손 곧 불의한 자와 흉악한 자의 장중에서 피하게 하소서. 주 여호와여, 주는 나의 소망이시요 내가 어릴 때부터 신뢰한 이시라. 내가 모태에서부터 주를 의지하였으며 나의 어머니의 배에서부터 주께서 나를 택하셨사오니 나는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나는 무리에게 이상한 징조같이 되었사오나 주는 나의 견고한 피난처이시오니 주를 찬송함과 주께 영광 돌림이 종일토록 내 입에 가득하리이다. 늙을 때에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 힘이 쇠약할 때에 나를 떠나지 마소서. 내 원수들이 내게 대하여 말하며 내 영혼을 엿보는 자들이 서로 꾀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그를 버리셨은즉 따라잡으라, 건질 자가 없다 하오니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하나님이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영혼을 대적하는 자들이 수치와 멸망을 당하게 하시며 나를 모해하는 자들에게는 욕과 수욕을 덮이게 하소서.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온전히 예수 믿고 끝까지 따라 나가는 믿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넘어지거나 좌절하거나 멈추거나 돌아가지 아니하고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을 끝까지 붙들고 살아가는 나의 믿음 되기 원하오니 주님, 나와 우리와 함께 동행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와 늘 함께 하시며 그 함께 하심을 통해 우리 하나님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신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끝까지 믿음을 지켜가는 하나님의 사람은, 끝까지 믿음을 지켜가는 하나님의 사람은 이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언젠가 한번 나눈 적이 있긴 한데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은 쉬워도 예수님을 제대로 믿는 것은 정말로 어려운 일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게 되는 것, 그리고 그분을 어, 나의 구원자로 고백하는 것은 땅의 사건이 아니라 하늘의 사건이며, 나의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건으로, 내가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은혜로 믿게 하여 주시는 사건이기 때문이지요. 반면에 예수님을 믿는 자로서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은 나에게 그 구원의 은혜를 주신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기에 제대로 예수 믿는 건, 제대로 예수 믿는 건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구원은 받았지만 여전히 어린아이 같은 신앙으로 살고 계시고, 또 어떤 분은 막 방금 믿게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어떤 누구보다도 하나님 앞에 온전히 깊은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분도 계시기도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한결같이, 그것도 우리가 늙어 죽어갈 때까지 한결같은 신앙을 지켜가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어떤 믿음으로 살아가야 되는가를 함께 묵상하고, 우리의 신앙이 끝까지 한결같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영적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쳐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도전합니다. 끝까지 믿음을 지켜가는 하나님의 사람은, 먼저 오늘 본문에서요, 팔 절과 구 절 함께 좀 읽어볼게요. 팔 절과 구 절입니다. 주를 찬송함과 주께 영광 돌림이 종일토록 내 입에 가득하리이다. 늙을 때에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 힘이 쇠약할 때에 나를 떠나지 마소서. 아멘. 잠시 후에는 이 시편의 저자가 누구인지 분명히 드러나게 되지만, 오늘 시편 저자는 늙을 때까지 나를 버리지 말며 내 힘이 쇠약할 때까지 나를 떠나지 말아 주십시오 라고 간구합니다. 그리고 이 구절은 내일 본문인 십팔 절에서도 동일하게 내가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말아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데요. 후대와 미래의 사람에게 하나님을 증거할 수 있도록 간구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한 나이가 많고 그러니까 늙은 사람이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그리고 죽음을 향해서 자신의 삶이 걸어가고 있는 이때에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셔야 하고, 내가 힘들고 어려운 지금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셔야 한다며 지금 기도하고 찬양하고 있는 내용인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과 내일 우리가 묵상하게 될 시편 칠십일 편에 또 다른 한 가지 별명이 붙어 있는데요. 바로 늙은이의 기도라고 하는 이름이 붙어 있는 시편이 바로 시편 칠십일 편이고, 그래서 오늘 생명의 삶의 제목을 보시면 늙어서 쇠약할 때에 나를 버리지 마소서라고 말하면서 늙은 자에 대해서 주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늙은 사람, 나이 많은 사람은 누구를 의미하는 것이겠습니까? 어떤 늙은 사람이며 어떤 나이 많은 사람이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이고 또 이렇게 찬양하고 있는 것이겠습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어, 성경학자들은 예레미야다라고 말하기도 하지만 대부분의 성경학자들은 시편 칠십일 편에서 나오는 나의 산성, 나의 요새, 나의 반석과 같은 표현들을 다윗이 어, 많이 사용했던 표현이기 때문에 시편 칠십일 편도 다윗이 기록했다 할 것이고, 그래서 그가 나이 많아 노년의 아들 압살롬의 반역에 의해서 쫓겨다니며 고통 중에 있었을 때 기록한 시가 바로 시편 칠십일 편일 것이다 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히브리어로 되어 있는 구약 성경을 신약의 언어로 바꾸어 헬라, 신약의 언어 헬라어로 바꾸었던 칠십이 년 성경에서는 칠십일 편의 표제가 붙어 있는데 그 표제가 다윗의 시 첫 번째 포로로 갔던 요납의, 요나답의 자손들에 의하여 불려진 노래. 다시 한번 말씀드려보면요, 다윗의 시 그리고 첫 번째 포로로 갔던 요나답의 자손들에 의하여 불려진 노래라고 하는 표제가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한평생 위기와 고난과 역경 가운데서 하나님을 붙들었던 다윗이 노년에, 노년에 죽음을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고 있는 이때에 그 어떤 사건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부르며 기도하고 간절히 간구하고 있었던 것이 오늘 시편 칠십일 편의 내용인 것이지요. 그런데 칠십이 년 성경의 표제에는 조금 이해가 안 되는 어려운 내용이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편 칠십일 편이 다윗의 시이기도 하지만 이후에 요나답의 자손들에 의해서 불려진 노래라고 하는 표제가 붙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시편 칠십일 편을 다윗이 짓고 요나답의 후손들이 불렀다라는 의미가 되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우리는 요나답이 누구이며 왜 요나답의 후손들이 이 시로 찬양하며 기도했는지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요나답에 대한 말씀은요, 예레미야 삼십오 장에 나오는데 먼저 어, 말씀을 통해서요, 예레미야 삼십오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을 자막을 통해서 함께 읽어보고 조금 말씀을 함께 더 한 걸음 더 들어가서 묵상해 볼게요. 함께 좀 읽어볼까요? 내가 내 종 모든 선지자들을 너희에게 보내고 끊임없이 보내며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켜 행위를 고치고 다른 신을 따라 그를 섬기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가 너희와 너희 선조에게 준 이 땅에 살리라 하여도 너희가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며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아, 죄송합니다. 십육 절도 읽어볼게요. 십육 절. 레갑의 아들 요나답의 자손은 그의 선조가 그들에게 명령한 그 명령을 지켜 행하나 이 백성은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아멘. 예레미야 삼십오 장의 배경은요, 어, 배경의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해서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경고와 하나님의 진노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않았고 순종하지도 않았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삼십오 장 일 절과 이 절에서 예레미야에게 레갑의 사람들을 불러서 그들에게 포도주를 먹게 하라 라고 말합니다. 이 레갑의 후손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니라 이방 사람들임에도 불구하고 포도주를 먹어보라 라고 말함에도 불구하고 너무너무 완강하게 거부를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거부하며 마시지 않는 이유는 우리의 선조들이, 그러니까 아주 오래전 과거에 우리의 선조들이 우리는 빛도 없고 생명도 없는 이방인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의 은혜를 주셨으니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영원히 포도주를 마시지 않겠다라고 했던 결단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 결단 때문에 우리 후손들도 그것에 순종하기로 했습니다라고 말합니다. 그에 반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떠했겠습니까? 그들은 먹을 것, 마실 것 앞에서 그리고 세상 앞에서 너무나 쉽게 그들의 신앙과 믿음을 포기하고 타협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편 칠십일 편은 그 레갑의 후손 요나답과 그 후손들은 삼백 년 넘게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그 은혜 한 가지만 기억하며 조금도 흔들림 없이 그 믿음을 지켜왔던 사람들이 자신들이 그 신앙을 끝까지 지켜가기 위해서 늘 그리고 수시로 항상 부르던 노래가 시편 칠십일 편인 것입니다.
조금 복잡하지만 여기까지만 먼저 나누고 끝까지 우리의 믿음을 온전히 지켜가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이 있는데요, 우리의 삶에 영적 타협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앞서 나누었지만 요나답의 사람들은 자신들의 선조들, 삼백 년 넘는 선조들이 포도주를 먹지 말라라고 했지만 자신들이 했던 약속도 아니고 또 취하지만 않고 그래도 조금 마셔도 될 거야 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조금도 그리고 한 걸음도 타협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영적으로요, 타협을 조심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는 타협이라고 하면 너 요만큼 오고 나 요만큼 와서 중간에서 만나, 그와 내가 서로 좋은 곳을 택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영적으로의 타협은 그렇지 않습니다. 영적으로는 그와 내가 중간에서 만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와 중간에서 만나기 위하여 내가 한 걸음 나아가는 순간 그때부터 나는 바로 하나님의 땅을, 하나님의 통치를, 하나님의 영역을 벗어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곧 타협의 시간이 타락의 시간이며 타협의 시작이 이미 끝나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를 비롯한 모든 믿음의 동역자들에게 끝까지, 정말 끝까지 우리가 믿음을 지켜가기 위해서 말씀 앞에 그리고 우리의 거룩한 결단 앞에 어떤 타협도 거부하고 어떤 타협도 외면할 때 우리가 끝까지 갈 수 있기에 그런 영적 결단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타협하지 마십시오. 영적으로 타협하지 마시고 한 걸음도 내밀지 마십시오. 두 번째, 끝까지 믿음을 지켜가는 하나님의 사람은 삼 절 말씀인데요. 우리 삼 절 함께 좀 읽어보겠습니다. 주는 내가 항상 피하여 숨을 바위가 되소서. 주께서 나를 구원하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주께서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심이니이다. 아멘. 다윗은 하나님은 나의 반석이며 나의 요새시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육 절 말씀을 보시면 내가 항상 주를 의지하며 주를 찬송하겠다라고 고백하지요. 우리가 이 부분에서 집중하고 싶은 단어 한 가지가 있는데요, 바로 항상이라고 하는 단어인데, 다윗은 항상 하나님은 나의 반석이며 항상 요새시며 항상 바위시기에 자신은 항상 하나님께 피하였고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여 주셨다라고 말합니다. 사실 어, 우리에게 아무것도 없을 때는 하나님을 나의 반석, 요새, 바위라고 고백하는 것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하나님밖에 없으니까요. 그런데 나에게 무엇인가 많이 있을 때, 많은 것을 가졌을 때 입으로는 하나님은 나의 반석, 요새, 바위라고 말할 수 있어도 정말 삶으로 많은 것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분께 붙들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굳이 하나님만 의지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의지할 것이 너무나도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다윗은 앞서 나눈 것처럼 지금 노년의 시간입니다. 그렇다면 다윗에게는 지금 그의 옆에 막강한 군사도 있고요, 무기들도 있고요, 그리고 엄청나게 많은 나라들도 함께 동역할 수도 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상황이라면 하나님보다 쉽게 이런 것들을 의지하고 쉽게 이런 것들을 붙들고 쉽게 이런 것들과 동역하게 되는 것인데 다윗은 달랐습니다. 다윗은 힘이 있을 때든 없을 때든, 자신이 승리할 때든 패배할 때든 항상 하나님만 의지했습니다. 심지어 역대상 십팔 장 말씀에서 다윗은 블레셋과 전투에서 승리한 이후에 군사들이 블레셋에게 엄청나게 많은 양의 말들을 빼앗아 오는데요, 그때 다윗은 그 말들의 힘줄을 다 끊어버리게 합니다. 아, 왜 그렇게 바보 같은 짓을, 이해할 수 없는 짓을 했을까요? 말은 당시 군사적으로 막강한 힘이 될 수 있는 자산인데 다윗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의 힘줄을 다 끊어서 아무 소용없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왜요? 무엇 때문에요? 왜 그렇게 다윗이 한 것일까요? 다윗은 그렇게 바보 같은 판단을 한 이유가 있습니다. 분명하지 않겠습니까? 항상 하나님만 의지하기 위해서, 항상 하나님을 잊지 않기 위해서 내 믿음을 흔들 수 있을 만한 그 무엇을 끊어버리고 꺾어버린 것이지요. 그렇다면 우리 삶의 끝까지 믿음을 지켜가기 위해 우리가 할 것은 항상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삶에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게 할 것 같은, 그러니까 다윗의 그 말과 같은 그 무엇이 있다면 그 다윗이 말의 힘줄을 끊어버리듯이 우리도 그것을 끊어버릴 수 있는 영적 결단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고, 그 삶을 오늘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하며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이렇게 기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내 믿음이 온전히 끝까지 지켜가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기 위해 어떤 영적 타협도 거부하며 항상 하나님만 의지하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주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오직 주님만 의지하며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가는 자 되어가기 원하지만 하나님, 쉽지 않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내 삶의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며 붙들고 나아갈 수 있도록 동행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 삶의 모든 순간 끝까지 우리 하나님만 붙들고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만 붙들고 살아가는 자 되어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그래서 내 삶 가운데서 어떤 타협도 거부하며 하나님만 의지하는 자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내 삶에 항상의 믿음으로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믿음의 형제 여러분, 우리 삶이 끝까지 끝까지 믿음으로 나아가기 위하여 그분을 기억하며 또한 항상 그분을 따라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선포하고 삶의 자리로 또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지요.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승리하십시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